크다. 두 번째 방은 작나? 아니요, 아니요. 너무 신기하게 이 방은 그냥 커요.
와, 그냥 크네.
<laughs> 그냥 커요. 붙박이장까지 있는데 침대, 책상 놓고도 아래 옆쪽으로 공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.
음, 네.
자, 모델하우스 오시면은 침대를 놓고 왼쪽 오른쪽에 공간이 얼마나 남아 있는지를 보시면 되는데 너무너무 넉넉합니다. 지금 약 삼 미터로 해서 이 공간이면 충분히 옷장을 넣고도 남습니다.
열어봐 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자, 여기 보시면은 근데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.
뭐예요? 아, 재질.
와, 진짜 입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재료값이 엄청 비싸거든요.
음, 음.
자, 서랍도 들어가 있어요.
어, 이거 뭐가 또 있네요.
어, 이게 뭐지?
이거
아, 이거 약간 그 살균하는 건가 보다.
살균하는 거.
자, 위아래 옷 걸을 수 있는데 좁게 나온 걸로 봐서는 오늘 입었던 거, 그 외투 같은 건 내일 또 입을 수 있으니까 살균까지 되는, 와, 후레쉬 기능이 딱 있네요.
네,
자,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 편에는 서랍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.
네.